안녕하세요. 개미들의 반란 코데타 채널입니다. 이제 벌써 11월이 시작됐는데 저번 10월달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2024년도 잘 마무리하시면서 제 영상 보시고 수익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도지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미대선 개표를 앞두고 비트코인이 다시 1억 신고가를 돌파해주고 있으며 시장 전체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으며 앞전에 추천드렸던 도지코인 또한 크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정보방에서 타점 받아보신 분들께서는 지금 현재 70%에서 80% 이상 수익 보고 계십니다. 현재 채널의 구독자 200명이 넘어가면 제가 정보방 링크 다시 오픈할 계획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꼭 다시 한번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전 영상에서도 트럼프 관련 밈코인 크게 상승할 것이다 언급드렸었는데 지금 정보방에서는 트럼프 관련 밈코인 3개 매수하여 정보방에 참여하신 분들께서는 크게 수익 보고 계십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눌러주시면 재오픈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폭등이 잘 지지해준다면 정말 엄청난 폭등이 다시 이어질 거고 그 중에서 밈코인의 상승이 가장 유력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밈코인의 조상님으로 불리는 도지코인 말씀드리면서 앞으로의 방향성과 대응법 말씀드릴 거고 도지코인 뒤에 따라와줄 코인들도 전부 영상에서 상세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혹여나 매수 타이밍 놓치시거나 물려 계신 분들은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도움 많이 받아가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도지코인을 봐볼 건데 보시기 전에 비트코인을 간략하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영상에서도 많이 언급드렸던 현재 bull flag 패턴이 진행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상단 추세선 이탈과 동시에 이번 미대선 개표를 앞두고 신고가를 뚫어준 상황입니다. 그럼 앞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첫 번째 상승분의 50%인 만큼 80K까지의 상승을 기대해 보실 수 있겠죠. 또한 지금 현재 미대선 개표를 앞두고 트럼프가 앞서고 있는 시점에서 트럼프는 가상화폐에 우호적이며 신고가를 뚫어준 상황입니다. 그럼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80K 이상까지도 상승을 기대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골드 차트 주봉을 보시면 앞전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드렸던 cup and handle 차트가 보인다고 말씀드렸죠. 골드 차트도 그렇고 EMP 차트도 그렇고 cup and handle 차트가 만들어진 시점에서 비트코인도 뒤이어 cup and handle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일봉 보시면 골드 차트와 EMP 차트와 유사하게 상승분을 기대해 보실 수 있겠죠.
조정 부분에 있어서는 앞으로의 미대선 이후 거래량이나 매물대를 보시면서 대응법을 영상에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빅 이벤트 미대선 당선을 앞두고 시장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비트코인 또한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신고가 뚫은 시점에서 74K에서 80K 지지라인 매물대가 생긴다면 비트코인 dominance가 알트코인으로 옮기면서 앞으로의 밈코인의 큰 상승을 기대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정보방에서는 디테일한 타점 받아보시고 계시니 구독 눌러주시고 기다려주신다면 빠르게 재오픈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지코인을 봐볼 겁니다. 전 영상에서도 어느 정도 도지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정보방에서는 디테일하게 받아보셨겠지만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는 시점에서 비트코인 신고가를 뚫게 되면 가장 수혜받을 종목은 도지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란색 선을 보시면 제가 3개의 채널로 구분해서 상승분 매물대 체크해드렸는데 미대선 당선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1차 목표가 이 부근에서 240원 뚫어주고 그대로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와줄지 아니면 시원하게 뚫어줄지 상황을 지켜본다고 했었죠. 하지만 지금 현 시점에서 시원하게 뚫어준 상황입니다. 그럼 제가 3개의 채널로 설명을 드렸었는데 비트코인도 신고가를 뚫어준 상황에서 2차 목표가 320원 부근까지 충분히 기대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트럼프 당선이 유력한 가운데 가장 수혜받을 코인은 도지코인이라고 과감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좀 더 장 흐름을 파악해야 되겠지만 지금 상황은 모든 코인이 상승 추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추후 어느 정도까지 상승할지 또는 조정을 받게 될지 다음 영상에서 빠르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채널이 구독자 200명이 넘어가면 정보방 링크 다시 오픈할 계획이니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